안녕하세요. 에이치제이컴퍼니 브리엘 에어스팀 이혜준 팀장입니다. 지금 보실 영상은 브리엘 스팀 사용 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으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브리엘 사용, 에어스팀 사용 후 관리를 잘못하면 보일러가 가열되는 결과가 나올 수 있고요. 그러면은 보일러가 파손돼서 결국에 헤드쪽 누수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 지금 보시는 영상대로 잘 관리해 주신다고 하면은 보일러 파손 같은 염려스러운 부분은 미리 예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실제로 브리엘 에어스팀을 한번 사용해 봄으로써 어떻게 관리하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 버튼 켜주시고요. 에어스팀을 사용하기 이전에 추출 버튼 눌러서 보일러 내부에 이렇게 물이 나오는지 확인해 주시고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은 보일러 내부에 물이 없는 상태에서 바로 에어스팀이라든가 에스프레소 추출 버튼을 켜놓게 되시면은 갑자기 열이 고온으로 올라가실 수도 있으세요. 그래서 예방하는 차원에서 추출 버튼 한번 눌러서 아, 보일러 내부에 물이 있구나라는 거 확인해 주시고 기다려 주시고요. 만약에 물이 바로 안 나오신다고 하면은 추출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몇 분 대기해 주시면은 모터가 돌아가다가 어느 순간이 지나면 추출되기 시작하실 겁니다. 네, 초록색 불이 들어왔고요. 자, 이 상태에서는 에스프레소를 지금 추출할 수 있는 상태시고요. 자, 보일러 내부에는 지금 뜨거운 온수가 있는 상태이십니다. 보일러 내부에 온수가 있는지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면은 이걸 열어보시면은 물이 나옵니다. 보일러 내부에 지금 물이 있기 때문에 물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 상태에서 다시 초록색 불이 들어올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자, 초록색 불이 들어왔고요. 이 상태에서는 이제 보일러 내부에 팔십오 도에서 구십오 도 사이에 하는 물이 지금 온수가 있다는 뜻이고요. 전원 버튼 켜져 있고 초록색 불이 켜져 있다는 거는 그 상태에서 에어스팀 버튼을 다시 한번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에어스팀은 보일러 내부 온도가 백이십 도까지 올라가고요. 백이십 도까지 아직 도달이 안 됐기 때문에 초록색 불이 바로 꺼집니다. 다시 좀 이따 보일러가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은 초록색 불이 들어옵니다. 자, 초록색 불이 들어오면 에어스팀을 사용할 거고요. 사용하기 전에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일러 내부는 지금 에어스팀으로 가득 차지고 있는 상태지만은 보일러 내부부터 여기 스팀 노즐 연결관까지는 아직까지 물이 채워진 상태십니다. 시간이 아무리 오래 지난다고 해도 여기 부분은 계속 물로 채워져 있는 상태시고요. 그 말은 에어스팀 사용하시기 전에 물을 살짝 빼주시면은 바로 물 없이 에어스팀이 사용 가능하십니다. 자, 초록색 불이 켜졌고요. 지금 보일러 내부에는 에어스팀이 가득 차져, 차 있는 상태시고요. 자, 여기서 이제 필요하신 만큼 에어스티밍을 조절해 가시면서 사용 가능하십니다.
에어스팀 사용 후에는 꼭 에어스팀 버튼을 꺼주셔야 됩니다. 안 꺼주시게 되면은 보일러 과열의 원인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는 에어스팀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이제 에어스팀을 사용하고 난 후에 기계 관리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용 버튼을 꺼, 껐다고 하더라도 보일러 내부에는 현재 지금 물이 아닌 에어스팀이 가득 차 있는 상태입니다. 잔량의 에어스팀을 모두 빼, 빼주시고요. 점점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압이 떨어질 겁니다. 자, 보일러 내부는 점점 비어지는 상태가 되실 거고요. 계속 빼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스팀 압이 어느 정도 많이 떨어졌다 싶으시면은요, 추출 버튼 눌러서 스팀 파이프 쪽으로 물이 나오는지 확인 후에 기기를 꺼줍니다. 자, 스팀이 다 빠지고 이제 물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확인하시고 기기를 꺼주십니다. 지금까지 했던 거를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에어스팀을 사용 후에 보일러 내부에 물을 채워줌으로써 향후에 기기를 다시 켰을 적에 과열이 되는 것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에어스팀 사용 후 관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